하준이는 완전 천재. 하준이는 완전 바보다.
야, 나도 하나 줘.
하준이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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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기 버린다. 잭도 막내. 승철이는 경기를 아니래. 아니래. 하준이는 야, 뇌물이야. 뇌물이야, 저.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그럼 절로 가야겠다. 영상에 니네 소리가 다 들어간다.
아, 감독이 여기 앉아있으래.
그러니까 조금 더우니까 얘네 뭐 우산이라도 하나 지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 앉으면 안 되나? 그늘이 여긴데?
조금 여기 그늘에 앉을래?
안녕하세요.
어, 그늘로 가, 그늘. 너무 더워. 그늘로 가, 그늘.
여기로, 여기.
그늘로 가. 여기, 여기.
애기들 아니고
여기 앉아, 여기. 여기 앉아, 그늘에 앉아.
뭔가 잘할 것 같아. 우리 말고.
이 뒤로, 뒤로, 그늘 뒤로 와, 뒤로, 그늘.
그늘 뒤로.
나도 그늘 뒤로.
아리 화이팅!
아, 나 여기 앉을래.
아리 화이팅! 아리 화이팅!
여기 앉아도 되지, 엄마.
응원을 해야겠다. 경기하고.
경기를
마친 각 팀 감독님들께서는 경기장 쪽으로 와주십시오.
맞아. 사람들이 못 입고 온다. 야, 삐. 아, 내가 이거. 야, 응원은 할 거니, 응원? 아리 화이팅! 아리 화이팅! 아리 화이팅! 상구형 화이팅! 아리 화이팅! 아리 화이팅! 화이팅! 아리 화이팅!
유철이 형이 걷어냈다.
야, 너 아니야, 결아.
아리
여기 너무 높아. 경사가 너무
유엘이는 외계인이다.
그냥 그냥 오르막길이 아니고 너무 가팔라.
오, 될 뻔했어.
<laughs>
예담이는 바보야.
아, 이제 내 차례. 나도 한번 해보자. 유엘이는 우주에서 온 에일리언.
여기 지금 저학년이랑.
이제 나도 한번 해보고 싶어. 유찬이 형이다. 유찬이에요?
아리 분위기 올려.
어려요.
올려.
엄청 잘하보는데?
화이팅!
안 돼요.
여기서
안
오, 진짜 많다. 우리 예온이. 아리 분위기 올려.
어려요.
올려.
어려요.
올려. 올려. 올려.
고학년이구나, 저학년.
이. 아리 분위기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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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 분위기 올려. 올려. 아리 화이팅 하자. 아리 분위기 올려. 올려. 아리 화이팅 하자. 아리 화이팅 하자. 아리 팀은 오늘 여기 파란색 형들한테 분위기 올려.
어려요.
올려.
어려요.
화이팅. 백결이는 외계인이야.
오!
있잖아.
예답이는
강유엘은 바보야. 바보. 야, 아니야.
거기 옛날에 거기 옛날에
화이팅.
거기 다니는데 우리 김예건 형이
뭐 올리게. 김예담?
김예건 오빠는 어디 있는 거요?
김예건. 누가 누가 들려줬더라?
김예건 형.
야야. 아, 나이스!
김예건 형이
뭐야? 일 대 영이야? 성인이 형 주장. 야야, 아야, 아야.
삼십육 번 삼 학년이야.
강유엘이랑 백결은 백결이랑 강유엘은
어, 뭐라고?
백결이 아 뭐야? 뭐 아니 아니
줘봐 줘봐. 예담이는
아니 절대 안 돼.
나도 해봐도 돼?
물 다 먹고 그냥 이렇게.
너는 형들이랑 같이 가서 너는 형들이랑 같이 가서 골키퍼를 보고 가 아니야.
저요.
가 맞아.
저요. 저요. 가. 맞아.
백결은 뒤통수에 공, 공을 맞아. 오 아니.
나도 거야.
강유엘은 영원히 물통세우기를 찾고 강유엘은 더러워. 근데 왜 배트골 가 아니야. 더럽지가 않아. 가 더러워.
나 완전 나 봐.
조금 더럽게 있었지. 하진이는 별에서 온 외계인이야.
하진이는 별에서 온 이빨리언이야.
어, 맞아! 맞아! 우와!
하진이는 별에서 온 이빨리언이야. 하진이는 별에서 온 이빨리언이야. 하준이는 병에서 별에서 온 하준이는 별이야.
내가 해볼게.
백결은 백별로 이름,
하준이는 별에서 온 이빨리언이야.
응, 아니야. 백별로 바꿔서 별로 가서 외계인들을 만나고 외계인이
하준이는 하준이는
어, 가능성이 많다는 거야.
이빨리언이야.
안 돼.
어, 또 하준이. 하준이는 삐 삐야?
진짜 예언이 맞아.
요엘이는 요엘이가 아니라 요일이 되고 강요엘이 아니라 김요엘이 아니라 요엘이는 강요엘이 아니고 요 요엘이 요일이라고 바뀌고 일, 성은 수 수요일이고 수요일마다 너는 이상한 행동을
오늘은 어, 그 저건 내
가능성이 많다는 거야.
이거야, 아니,
너야. 아니야.
저 김계담이 어쩔 티비로
나 김유담 아니야.
강기담이야 얘. 강기담이 빨리 간다. 야, 그냥 물이 없어서 그래.
너는 경기물로 바뀔 거야. 아, 가능성이 많다는 거야.
아니야, 이렇게 넣어. 내가
아니, 백결, 백결은 이름을 백별로 바꿔서 백별로 바뀌어서 별의 세상으로 가서 외계인들을 만나고 아무데나 똥을 들고
세워졌다.
어, 야, 네가 만졌잖아. 어! 제발. 아, 가죽장
세워졌다.
가 아니야. 백결은 백별로 바뀌지 않아. 가 아니야. 백별, 백결은 백별로 바꿔서 외계인을 만나. 제발. 아.
아, 박예담은
박예담은 이 세상에서 제일 못생기고 축구도 못하고 공부도 못해.
여기 쭈룩 앉아. 자.
아니야.
어, 빨리. 야, 현민아.
야, 김예담은 발리트.
왜 이렇게 말 안 들어? 자, 하나씩 빨리 먹어. 배고프니까 주스랑 해서.
백결은 거북이보다 달리기가 느려.
아침도 안 먹고 왔지? 물 먹었어?
어, 가능성이 맞았다.
어어어어. 무슨 소리야?
어, 뭐 주스랑, 야, 목마른데 그걸 왜 먹어? 주스, 주스랑
하진이는
나 나도 나도
빵부터 하나 먹어.
머리를 잘랐는데 더 넓어.
목마를 때 말주야? 빨리 빵부터 먹어.
말대로 먹어. 어, 가능성이 왔다는 거야.
먹고 쓰레기 다 비- 비닐봉지 넣고 갖고 와.
한번 거북이랑 한번 봐. 야, 얘.
다 먹고 일어나.
어, 어. 야, 하진이 되겠네. 진짜 됐어. 이거 올라가도 돼, 진짜야. 야, 박예담은.
얘들아, 좀만 조용히 해.
야, 진짜 세워졌어. 이쪽으로.
근데 너희 응원 안 할 거면 나와서 뭐.
별은 그러면 이쪽으로.
내가 말할게.
김규성이랑 뛸 거야. 예담이는
하진이는 작아져서 하진이는 매일 작아져서 사람을
결이 조용히 해. 오, 맞아. 예담이는 내가 줄게. 야. 예담이는
나와서 응원해도 돼. 나올래?
아니요.
이거 찍고 있어.
이거 나가서 차라리 놀자.
아니, 들어가도 돼요?
어, 예담 일 등 할 거야.
들어가도 되는 거예요? 안 되잖아. 너는 왜 엄마 쫓아 이렇게 다니냐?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그래서 한 열두 시에 끝나겠다.
나 이거 되게 시끄러워.
김승규는
동우는 가버렸네. 왜 하나?
안녕 하준아.
너 오늘도 애간장 태우더라. <laughs> 어, 형이 잘해.
경기 몇?
잘했어요.
네, 학년이야 나.
야야, 어야, 어야,
어야, 어야, 아니
야야.
왜?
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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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야, 어야. 화이트 맞아.
야, 나 목말라. 야, 나 목말라.
아니, 먹어요. 이거 하나 남은 것 같은데? 경우가 안 먹고 그냥.
성과야.
사진이 여동생 두 번.
여기서 짠맛이 나. 너 얼굴 쇼. 야, 이거. 어, 토할 것 같아. 어우야.
지금 애리 경기
나 신거 좋아.
가자.
나 레몬 좋아.
가서 간단하게 뭐 먹고 이따가 오 학년 경기.
야야. 어, 맛있어. 잘해라.
주원이 언제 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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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야.
나 이상하다 할 때가.
아세요. 아리 화이팅.
아니, 맛없긴 해. 아, 저기 핑크 색깔 옷 입은 한 명이지.
야야, 어야, 어야, 어야.
어, 어, 핑크. 어, 핑크색옷 입었지. 우리 엄마요.
너네 손은 닦고 먹냐?
어?
손, 손은 닦고 먹냐? 손 닦고.
하얀색 저기야. 어디야? 어, 저 야야, 아야, 아야. 뭐야? 야, 공이 저쪽으로 날라갔어. 야, 공이 여기 밖으로 갔어. 나 아까 봤어야 됐어. 진짜야. 너 저 밖으로 막 들어갔어. 나 무슨 소리라고. 야, 저기.
진짜야.
맞아. 여기 파란색 풀 있는데 저쪽으로 올라가서 저렇게 파란색 풀에 딱 떨어졌다고.
진짜야. 괜찮아.
진짜야. 와, 진짜라고. 내가 왜 거짓말을 해? 저기 한 저기까지 올렸어. 저 참새 있는데. 진짜라고. 진짜야.
진짜라고.
봤다고. 이따가 형한테 물어봐. 야, 야, 우리 손 좀 봐라. 우리 손이 떼꾸작물이야, 이거. 저 아직 안 먹었는데. 나 안 먹.
나 엄마야.
나 좀 도와.